어, 저는 지금 전라남도 곡성군 죽곡면 원달리에 있는 태안사에 와 있습니다. 태안사 일주문 옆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부도군이 있고요. 이 부도군에 에, 광자대사의 탑과 탑비가 나란히 이렇게 직교해서 건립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파손된 비신이 한쪽 구석에 세워져 있습니다. 그 중에 지금 보시는 것은 광자대사의 탑비를 세울 때 활용되었던 귀부하고 이수인데요. 어, 부분적으로 파손이 심하게 된 상태죠. 예, 귀부도 다리 부분하고 그리고 목이 절단돼서 지금 새롭게 붙여놓은 상태입니다. 다소 부자연스럽죠. 앞부분이 심하게 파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비신과 결구되었던 이수 부분도 앞부분이 파손되었죠. 어, 이 비가 넘어지면서 파손된 걸로 보입니다. 뭐 인위적으로 넘어졌는지 자연적으로 넘어졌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에, 상당히 잘 만들어진 어, 귀부하고 이수인데 탑비인데 에, 왜 넘어졌는지는 알 수 없지만 애석하게도 현재 파손되었습니다. 어쨌든 귀부하고 이수가 남아 있고요. 비신이 지금 한쪽 구석에 세워져 있고 어, 또 다른 비신이 이 태안사의 수장고가 있는데 그 수장고에 지금 소장되어 있습니다. 어, 귀부 모습인데요. 어, 독특한 조각 기법을 보이고 있죠. 어, 상당히 이색적이면서도 영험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지대석 위에 귀부하고 같은 돌로 해서 파손이 되었지만 귀부 몸체를 지대석 바로 연결시켜서 조각을 했습니다. 이 기두 부분인데요. 입을 살짝 벌리고 아주 날카로운 어, 앞니빨을 드러내고 있고 또 어, 코와 어, 눈이 아주 역동적으로 음, 조각되어 있습니다. 앞부분 발 부분인데요. 파손되어서 명확하게 어떤 식으로 표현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육각형의 귀관문이 새겨져 있는데 에, 독특하게 새겨져 있죠. 예, 귀관문이 어, 육각형이 아니고요. 어, 귀관문이 에, 팔각형으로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부등병 팔각형으로 이렇게 새겨져 있죠. 그리고 한 가운데 별도의 꽃 문양을 새겨 넣었습니다. 보통은 육각형인데 예, 이와 같이 팔각형으로 새겨 넣었네요. 그리고 어, 귀신, 그러니까 이 귀부의 몸체 부분인 귀신의 에, 부분에 주름 문양이 새겨져 있고 마치 근육처럼 이렇게 표현이 되었네요. 그리고 어, 발이 살짝 튀어나와 있고 꼬리는 위쪽으로 이렇게 말린 형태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발의 표면에도 구름 문양처럼 아주 촘촘하게 에, 주름 문양이 새겨져 있네요. 어, 그리고 이쪽 부분에 귀신을 보면 일정한 간격으로 어, 굴곡진 일조의 선이 있죠. 주름 문양이 이렇게 일정한 간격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거북이의 어떤 몸체를 사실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상당히 노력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기부 위에 있는 어, 비좌인데요. 표면에 구름 문양을 가득 새겼죠. 아주 신성한 분위기를 연출하기 위한 그런 표현 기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상부에 연화문과 받침대를 마련해서 비신을 삽입 고정했음을 알 수가 있죠. 어, 상당히 정교하고 세련된 표현 기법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전체적으로 연화문이나 받침단을 마련하는 수법이 바로 옆에 있는 한 쌍으로 건립된 광자대사 부도의 세부적인 표현 기법과 상당히 상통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걸로 봐서 어, 당시 이 부도하고 탑비를 같은 장인들이 설계 시공했을 걸로 보입니다. 이수 하부인데요. 어, 파손이 되었죠. 아마 어, 비신이 넘어지는 과정에서 비신과 이 이수가 서로 엇박자를 이루면서 앞부분이 파손된 게 아닌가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이수 표면에도 구름 문양과 함께 아주 볼륨감이 있는 역동적인 그런 용 문양을 새겼고요. 특히 어, 이수 앞면에는 이와 같이 머리는 남아있지 않지만 좌우로 펼쳐진 그런 가릉빈가상으로 추정되는 조각상을 새겼습니다. 예, 가릉빈가상은 극락조라고 하죠. 어, 인두조신, 그러니까 사람의 얼굴 문양과 새의 몸체를 가진 그런 상상의 새입니다. 어쨌든 지금 보시면 이와 같이 모서리마다도 용을 조각을 했고요. 어, 상부에는 보주를 세 개 배치했고 표면에 불꽃 문양을 새겼습니다. 그리고 후면에도 구름 속에 용 문양을 새겼는데 한 마리 용이 평면적으로 배치가 되어 있죠. 어, 모서리에 배치된 용 문양입니다. 어, 바깥쪽을 향하면서 아래쪽을 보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네, 상부에 있는 보주죠. 어, 전반적으로 아주 어, 볼륨감 있고 역동적인 그런 조각 기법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측면에도 좌우에 각각 한 마리 용이 바깥쪽을 향하면서 어떤 강인한 그 수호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고 할까요? 예, 뭐 수호를 의미하는 걸로 보입니다.
상당히 우수한 조각가에 의해서 조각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돌을 이렇게, 에, 평면적인 돌을, 어, 입체적으로 조각한다는 게 상당히 어려운 일인데, 에, 또 실수 없이, 에, 수작업으로 이렇게 했다는 게, 에, 대단하게 느껴집니다. 아, 위에 있는 보주죠. 보주도, 어, 별도로 제작해서 끼운 게 아니라 한 돌로 제작을 했습니다. 어, 상당히 어려웠을 걸로 보이는데 이와 같이 한 돌로 치석을 했네요. 예, 용이 멀리, 예, 한 쌍을 이루었던 부도를 바라보면서 수호한 듯한 그런 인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 탑비와 부도의 주인공인 광자대사는, 어, 태조 왕건의 아들이었던, 예, 왕욱 등과도 밀접한 관련을 가진 걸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옆에 남아있는, 어, 비신인데요. 파손되었죠. 그리고 상부에 홈이 있는 걸로 봐서 이수에 끼워서 고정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애석하게도 이렇게 파손됐고 표면에 마모도 많이 되었네요. 예, 광자대사 윤단은 기록에 의하면, 어, 팔백육십오 년 사월 오일 날 출생을 해서 구백사십오 년 이월 이일 날 입적을 한 걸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에, 당시 왕에게, 에, 부도를, 아, 왕에게 부음을 전하니까 왕이 탑을 세우도록 했고, 또 모든 경비를 국고에서 부담을 하게 했고, 또 인근 지역 주민들을 동원해서 부도하고 탑비를 세우도록 했다고 합니다. 어, 당시 부도가 건립된 이후에, 에, 상수문인, 그러니까 오늘날 치면 상자죠. 그러니까 제일 제자 중에, 에, 위, 위에 있는, 음, 제자가, 아, 조정의 건의에서 탑비를 세워줄 것을 주청하니까 국왕이 비를 세우도록 허락을 했고, 당시 이 손소에게 비문을 찬환하도록 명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문이 완성되자 그 비문으로, 어, 구백오십 년 시월 십오일 날 탑비를 건립했다고 합니다. 어, 이처럼, 어, 신라와 고려시대에 건립된 부도하고 탑비는, 어, 탑비가 남아있을 경우 그 비문에 의해서 부도와 탑비의 건립 시기를 어느 정도, 어, 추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상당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 탑비가 남아있다는 것은 그 조형물의 편년 설정을 하는데 중요한 기록을 제공해 준다는 점에서 어, 중요한 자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에, 당시 아마 이 광자대사가, 어, 왕실과 밀접한 관련을 가졌을 걸로 보이기 때문에, 에, 당시 왕실에서도 상당한 정도의 후원을 해주었을 걸로 보이고, 그런 후원에 의해서 이와 같이 우수한 부도와 탑비를, 어, 세웠을 걸로 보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세운다는 게 거의 어려운 일이었겠죠. 지금 비신 상부에 홈이 있는데 바로 이 부분이 이수와 삽입 고정하기 위한 홈이죠. 에, 처음부터 설계할 때 아주 상당히 정교하게 이처럼 어, 설계 시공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이와 같이 태안사에 남아있는 광자대사의 부도 그리고 탑비, 뭐 부분적으로 파손은 됐지만 고려시대 어떤 우수한 석조 문화를 알려주는 아주 귀중한 문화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